두터운 마니아층을 형성하며 막을 내린 드라마 이브의 사랑. 극중 재벌 이 세 순정남으로 열연한 배우 이동하 씨가 부드러운 목소리와 선한 인상으로 시청자의 눈도장을 찍었는데요. 생방송 스타뉴스가 이동하 씨와 인터뷰를 나눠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최근 종영한 엠비씨 일일 드라마 이브의 사랑에서 재벌 이 세 순정남 구강민 역으로 열연한 배우 이동하를 만났습니다.
K-STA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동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총 백이십구 작, 촬영기간 칠 개월이라는 대장정을 마친 이동하.
거의 반년 넘게? 네, 반년 정도? 네, 그렇게 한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 정말 긴 호흡을 가진 드라마라 가지고 어, 체력적인 관리도 되게 힘들었던 것 같고 정신적으로도 그 인물에 빠져서 살아야 되니까 매일매일 그거를 리마인드하고 그래야 되지 않으면 자꾸 제 자신으로 나오니까 그거를 이제 몰입하는데 조금 집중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쉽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일일 드라마 남자 주인공만이 가질 수 있는 특권도 이제는 누리게 되었다는데요.
아무래도 어딜 가면 식당이나 이제 뭐 시장, 뭐 마트 같은 데 가면 아주머니들이 <laughs> 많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요. 아유 이러면서 아, 강민 씨 안녕하세요 하면서 잘 보고 있어요 하고 뭐 더 주시기도 하고 막 이렇게 좀 쓰다듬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laughs> 감사하죠, 굉장히.
이브의 사랑은 일일 드라마 특유의 극적인 전개와 독특한 표현으로 마니아층을 형성. 배우들의 맛깔나는 연기는 시청자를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B급 정서라고 해야 되나? 그게 보통 드라마에서 보기 힘든 장면이잖아요. 그리고 보통 상식적으로 보통 사람이 하기 힘든 행동이고, 근데 약간의 감독님과 그 여러 작가님이 그런 코드를 넣어서 저희가 그게 시청자분들한테 조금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그 누나, 김민경 누나가 이렇게 하면 본인이 내려놓고 그걸 하거든요. 그거 보면서 <laughs> 본인도 웃기고 보는 사람도 웃겨가지고 엔지가 진짜 수십 번 나오고 막 그랬었어요. 예.
이동하는 극 마지막 회를 진서연과의 진한 키스신으로 마무리하며 화제를 모았죠.
그분하고 제가 나이가 같아요. 친구라서 정말 부담감 없이 편하게 이렇게 해보면 어때? 이렇게 감독님 얘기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은 진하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 야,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아침 드라마에서, 드라마에서 너무 진한 거 아니야? 했는데 그만큼 호흡이 잘 맞아서 그렇게 편하게 잘 나와서 그렇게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드라마 주연으로 열연하기까지 이동하는 그간 겪은 연단의 과정들을 큰 자산으로 꼽습니다.
배우 생활한 지 칠 년 정도 됐고 무대에서부터 시작한 사람이고 티켓값을 정말 버릴 정도로, 버리고 싶을 정도로 보고 싶지 않다. 내가 쟤를 다, 제 공연을 보면 머리 삭발한다. 막 이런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그 얘기 듣고 아, 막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괜히 또 오기가 생겨서 제가 제일 일찍 나와서 연습도 하고 차츰차츰 좋은 평가를 받게 됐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정말 큰 재산인 것 같아요. 그 감정들이 그것 때문에 오기도 많이 생기고 열정도 많이 생기고 그랬던 것 같고.
내재된 감정까지 다 쏟아놓는 폭넓은 연기에 도전하고픈 마음도 큽니다.
아니요, 그래도 어렸을 때는 굉장히 좀 올드보이의 유지태 같은 역할 있잖아요. 사이코패스적인 그런 느낌도 있고 편안해 보이지만 내면의 그런 상처와 분노를 표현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꼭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죠. 정말 오래 제가 연기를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사람, 네, 많은 사람들에게 연기로서 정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네, 그런 게 목표인 것 같아요. K-STAR 시청자 여러분, 네, 지금까지 이동하였습니다. 어, 이제 막 시작한 배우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작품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많이 찾아뵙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성실함과 끈기로 차근차근 배우의 길을 걷는 이동하. 앞으로의 활동에도 기대가 모아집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김묘성입니다.